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주식멘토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 이십육 년 일월 육일 화요일입니다. 장 초반부터 오늘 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스트레스 받는 어, 상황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차트를 좀 바로 설명을 하고요. 어, 네이처셀의 앞으로의 그 시나리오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을 시작하자마자 뭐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 떨구고 네이처셀이 좀 출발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딱 하나 먼저 말씀드리고 영상을 좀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기존에 우리 기관이나 금투 그리고 외인까지 물량들이 진짜 들어올 때 주가가 어땠습니까? 상승한 적이 있었나요? 없었죠. 근데 오늘 나간 물량들, 그러니까 기존에 들어왔던 물량들에 비교하면 어떤 것 같아요? 여러분들 큰 수량이 빠져나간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개인들의 투심을 자극시키는 음봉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렸던 건 뭐예요? 이미 과거에 최저점 만 칠천 원, 이때가 시월 십삼일 날 이미 최저점을 찍어줬고, 그리고 이만 원 선 안에서 지지라인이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 안에서 물량이 어차피 쌓이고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만 논다라고 하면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굳이 대응할 필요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이 위에 내가 고점대에 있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서 평단가를 낮춘 작업을 하는 게 맞죠. 그런 작업을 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굳이 이 박스권 안에 있는데 우리가 오늘 사 퍼센트 정도가 떨어졌다라고 해서 움직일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만 원에서 만 칠천 원 여기 안에서 이 안으로 들어오면은 그때 우리가 대응할 차례지, 지금 이 파란색 박스권 안에서는 대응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음봉이 떴다라고 해서 달라지는 거 없습니다. 네이처셀의 세력들이 보통 우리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강성주주들 굉장히 많아요, 네이처셀에. 그래서 보통 오 년, 진짜 삼 년 이런 강성주주를 털어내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흔드는 변동성 있는 모습을 일월 달에는 많이 보여줄 겁니다. 하지만 절대 흔들리시면 안 돼요. 이런 약간의 음봉으로는 안 털린다라는 거를 지금 세력들도 체크를 했기 때문에 분명히 이만 원을 깨트리면서 만 칠천 원은 아니더라도 그 위에 가격대까지는 주가를 한 번 더 떨궈주는 어, 그런 준비를 할 것 같은데, 우리 여러분들 만약에 그렇게 하락이 오더라도요, 절대 털리시면 안 된다라고 저는 강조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냐면, 지금 우리 이제 이월이 되면 네이처셀 어떻게 에프디에이 미팅 내용 나오면서 순차적으로 이제 좋은 내용들이 막 쏟아지기 시작할 텐데, 지금 이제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물량들을 많이 가져가야 되는 세력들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금 또는 앞으로 털어내기를 굉장히 많이 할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만 원 깨트리면서 만 칠천 원 위 또는 만 칠천 원까지 떨궈지는 모습들을 한번 보여줄 겁니다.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그때 절대 털리시면 안 되시고, 이제부터가 어떻게 대응하는가의 차이로 수익의 방향성이 좀 달라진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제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대박을 잡느냐, 그죠? 또는 우리가 하방으로 가는 진짜 나락의 길을 가느냐, 전 딱 두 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박스권 자리에서 그런 흐름들이 분명히 나와줄 것이고, 언제 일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그런 모습들이 나올 것이고, 그런 흐름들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 눈치 보는 지금 자리에서 음봉이 왜 띄워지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악재가 있어서 떨어졌다? 아닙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말했지만 우리는 언제부터? 시월부터 이미 이런 상황을 겪어왔기 때문에 네이처셀이 움직이고 있었고 천천히 수량을 늘려가면서 움직이고 있었다라는 거를 언제부터? 그 전부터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미 에프디에이 내용이 제가 이월부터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뭐 예상을 한 부분에 있어서 제가 항상 체크를 하고 움직임을 좀 가져가고 있는데 여태까지 나온 예상들이 저는 틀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딱 결론만 말씀을 좀 드리자고 하면요. 자, 이월부터의 우리가 네이처셀이 가는 방향성에 있어서 분명히 뭡니까? 주가의 변동성을 굉장히 주면서 우리를 괴롭힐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분명하게 세력들은 개미들과 함께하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끼리 뭉쳐야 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비용도 받는 것도 아니고 진짜 간절하게 여러분들께서 주식으로 좀 잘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제가 좀 도와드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여기저기 뭐 찔러보거나 하는 분들 분명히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런 분들은 오히려 좀 정중하게 거절해요. 지금은 위든 아래든 조만간에 분명하게 움직임을 가져갈 네이처셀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앞으로의 방향성이 굉장히 갈린다라는 겁니다. 즉 차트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대응이나 타점들 분명하게 일 초라도 고민을 하셨다라고 하시면요, 우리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전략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여러분들 대응부터 핵심 정보 타점까지 도움을 좀 드릴 거고요. 자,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요, 설명란 댓글란 제가 문자 자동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한 번에 클릭만 해주시면 여러분들께서 만족할 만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네이처셀의 주가 상승 바로 핵심이 뭡니까? 바로 조인트스템이라는 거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 우리 조인트스템에 대해서 어떻게 흘러갈지 좀 흐름만 좀 알고 있어도 방향성은 우리가 잡고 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 조인트스템에 대한 앞으로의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이 조인트스템이 네이처셀의 주가 상승에 있어서 현재 시점에서 핵심은 딱 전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가 이제 식약처와의 소송, 그리고 두 번째가 에프디에이 임상 삼 상 관련해서예요. 그쵸? 자, 그러면 이 식약처 관련해서 한마디 제가 좀 덧붙여 말씀드리자라고 하면요, 네이처셀이 식약처의 요구에 따라서 임상 삼 상 대상을 열 배 이상 늘리고 통계적 유의성도 분명하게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반려를 당한 부분에 있어서 이런 자의적 기준을 제시했다라고 하면서 소송을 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이제 좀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자, 이재명 대통령이 시월에도 줄기세포 치료제에 대한 규제 완화와 중점적으로 논의를 좀 했었던 부분이 있어요. 자, 이때 뭐냐면 치료 대상이 뭐 난치 이런 질환에 한정이 좀 되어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치료 접근이 낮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안 된다라는 마인드보다 일단 돼, 이런 마인드로 해외 임상 연구가 충분한 경우에는 국내 추가 연구 없이 치료 심의가 가능하도록 좀 제도를 변경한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게 뭐가 있냐면요, 무려 임상 삼 상이 끝나고 십 년간 일본에서 주사 맞고 부작용도 없는 이 조인트 스템은 국내에서 무시한 거나 좀 다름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뭐냐? 자의적인 기준을 제시한 부분에 있어서 해명도 안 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제 네이처셀 주주 여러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네이처셀에 관심을 갖고 있던 분들이 뭔 생각을 하겠습니까? 바로 보건복지부와 식약처는 임상연구에 해당하는 것만 첨생법 대상인 건가? 아니면 또 모조의 의미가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상연구에서 희귀냐 난치냐 막 물타가면서 뭔가 교묘하게 또는 애매하게 흘러가게 만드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든다라는 거. 그러니까 자꾸만 의구심이 생기는 부분들이 생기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명확한 해답이 나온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거는 소송이 결과가 나와봐야 아는 내용이긴 하겠지만 뭐 이게 제도적인 문제인 건가 또는 뭐 기술의 문제인 건가라는 질문이 계속 저는 던져지고 있다라는 거. 그럼 여러분들도 똑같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제가 좀 더 딥하게 한번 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계속 이어갈게요. 어, 그럼에도 이제 불구하고 우리 저 네이처셀이 미 에프디에이에서는 국내 임상 삼 상 결과만으로 조인트 스템에 대해서 알엠에이티, 비티디, 이에이피까지 삼 대 승인을 좀 받았다라는 건데, 어, 이제 뭐 네이처셀에 대해서 가속 승인이 될 것이다, 이런 기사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그에 따른 팩트적인 자료들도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제 생각을 조금 대입해서 네이처셀이 가속될 수밖에 없는 이유, 제가 딱 두 가지 핵심만 좀 말씀을 좀 드리자고 하면요. 지금 이제 뭐 화면의 자료들을 보시게 되면 지금 영문으로 되어 있는 자료가 보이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요. 이 가속 승인에 대해서 조인트 스템이 알엠에이티, 비티디 받은 건 여러분들도 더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조인트 스템에 대한 명확한 미충족 의료 수요가 존재하는 그런 중증 질환에서 임상적 개선 가능성을 에프디에이에서 최고 수준의 신속 심사 프로그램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가속 승인 경로 추진에 강력한 임상적 근거와 동력을 제공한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대체 평가 변수인 연골재생 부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에프디에이와의 조기 논의를 통해서 가속 승인으로 이루어질 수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언제가 중요하다? 이월 달에 나오는 미팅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 이월 달에 하는 그 Type C 미팅이겠죠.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뭐 미충족 의료 수요에 대한 대상 질환, 뭐 조건 충족, 뭐 이런 부분을 좀 설명드리자고 하면요. 관절염 환자를 대상으로 국내에서는 뭐 반려가 나왔던 부분이긴 하지만 이 삼 상까지의 결과는 이미 나왔잖아요, 국내에서도. 자, 그러면 이 가속 승인에 대한 그런 심각한 질병을 치료하면서 미충족 의료 수요를 채우는 약물에 적용되는 제도가 바로 이 조인트 스템도 타깃 질환이 충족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국내에서 이미 임상 삼 상 시험 결과 오 년의 장기 추적 관찰 연구 결과를 근거로 해서 이미 알엠에이티, 비티디 받았잖아요. 단순하게 뭐 통증 완화를 넘어서 연골재생 작용을 통해서 통증 감소나 관절 기능 개선 효과를 최대 삼 년까지 지속시키는 효과를 확인을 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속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저는 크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다라는 건데, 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뭐 에프디에이 일정들이 뭐 밀릴 수도 있거나 또는 행정소송에 있어서 결과가 좀 불합리하게 나온다라는 그런 불안감 또는 리스크, 이런 거는 우리가 좀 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혹시 모르는 그런 상황들 있잖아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바이오는 변수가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정도 리스크는 항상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죠. 우리가 꼭 알고 가야 되는 핵심 정보들, 꼭 알고 가야 되는 내용들 뭐라고 했습니까? 항상 정리해서 제가 영상으로 좀 알려주긴 하지만 영상을 보고 우리가 대응하면 항상 뭐라고 했습니까? 늦다. 남들보다 늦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저와 함께 움직이면 제가 좀 좋을 것 같아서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같이 좀 움직여볼까 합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전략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거나 또는 댓글이나 설명란에 문자 자동 링크 눌러주셔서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뭐 방송에서는 말하기 조금 조심스러운 내용들, 그리고 막 좀 핵심 내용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좀 알려줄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들께서 딱 한 번의 클릭으로 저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월 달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부터 미리미리 준비하고 움직이고 준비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굉장히 중요한 일월 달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제가 딱 한마디 더 드리자고 하면 기회는 오셨을 때 잡아야 합니다. 숫자보다 중요한 건요, 이 심리적인 부분과 타이밍이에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설명을 좀 드릴 거고, 오늘 영상을 좀 잘 보셨다라고 하시면요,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